우리 원장님들 반갑습니다. 뷰티샵 매출상승 연구소의 송진원장입니다. 여러분의 매출을 팍팍 올려드리고 있죠? 자, 오늘은 제가 우리 원장님들하고 또 우리 원장님들이 저에게 어, 너무 감사하다면서 이야기를 했던 이야기부터 시작하면서 또한 사연을 들고 와서 또 여러분들과 접목해서 마케팅에 접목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제 철칙이 뭔가요? 초등학생도 알기 쉽게 알려준다죠. 그래서 요즘 제가 영상을 우리 원장님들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원장님들이 아, 원장님 정말 감사해요. 근데 너무 많이 풀어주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말도 나오기도 하고, 역시 원장님이 말씀해 주는 거는 정말 쉽게 알아듣기가 너무 편해요. 이런 말도 나와서 제가 기분이 참 좋네요. 여러분들에게 어, 기여가 되고 있다는 게 기분이 참 좋습니다. 자, 오늘은 또 한 원장님이 굉장히 어, 어떻게 해야지 제가 오픈하는데 어, 손님들을 좀 이렇게 편안히 소개를 받게끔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왔어요. 또 그리고 어, 기존에 저와 작업을 했던 원장님들의 이야기는 오픈할 때 원장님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어, 주변에 상가 사장님들한테 이미지도 좋아지고 또 소개도 많이 이어지고 너무나 좋았어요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뭘까요, 우리 원장님들? 우리 오픈하면 뭐부터 합니까? 뭐 할까요? 네, 맞아요. 주변에 우리가 저희 샵 오픈했어요 하고 인사를 하죠? 그게 뭘까요? 떡을 돌리잖아요. 그쵸? 네. 우리가 떡을 돌릴 때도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주변의 상가의 사장님들로부터 호감이 되고 또 금세 친해지면서 또 그분들로 인해서 또 입소문이 되는 입소문 마케팅으로 인해서 소개가 이어지는 어, 마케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떡을 돌리면 그냥 오픈했으니까 인사할 겸 돌리자 하고 그냥 가볍게 명함과 함께 많이 돌려요. 그쵸? 명함과 떡을 함께 해서 돌리는데 거의 대부분 떡은 오전에 돌려야 돼 해서 아침에 많이 돌리는 경우를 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원장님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우리 원장님들이 오전에 떡을 돌렸을 때 내가 이 상가 안에서 상가들한테 인사를 하면서 돌린다면 문 연 곳이 얼마나 있던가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쵸? 문 연 곳이 그렇게 많지 않고 또 보통 우리가 오픈하는 시간에 이제 그 보통 열한 시에 오픈을 하잖아요. 네, 그때 떡을 돌리다 보면, 어, 많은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거의 대부분 우리 상가에는, 어, 식당들이 좀 많아요. 그죠? 식당들이 많고 또 이제, 어, 호프 이런 술을 판매하는, 주류를 판매하는 업장들도 있어요. 그럼 그런 곳들은 더 늦게 문을 열기도 하죠. 그래서 문을 여는 곳이 그닥 많지 않고 또 그 시간에 식당에 떡을 돌린다면 식당 사장님들은, 어, 점심 준비를 하시느라고 굉장히 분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이렇게 정겹게 인사 나눌 만한 그런 여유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분들한테 눈도장을 제대로 찍어야 되고 호감 인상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언제쯤 떡을 돌리는 게 좋을까요? 네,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점심이 끝나고 조금 간식 타임이 되는 시점에서 돌리면 훨씬 받아들이고 받아주는 사람과 대화하기가 편하다. 그래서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때 돌리면 좀 아무래도 여유롭게 사람들이 좀 출출한 시간이기 때문에, 어, 간식이 땡기고 해서 더 호감으로 먹을 게 들어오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떡을 돌릴 때 어떤 전략으로 입소문을 돌게 할까? 다들 어, 떡하고 명함을 이렇게 꽂아서 놀러 오세요. 오픈했어요. 반갑습니다 하고 제가 여기 무슨 샵 오픈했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죠. 보통들은. 자, 그런데 우리가 떡을 돌릴 때부터 임팩트도 있어야 되고 이분들한테 호감을 팍 안겨줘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분들한테 알게 모르게 소개로 이어지게끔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대놓고 소개 좀 해주세요 하지 않아요. 자, 우리 원장님들 잘 보세요. 소개를 해주세요. 이런 말을 들어봤던 기억이 있나요? 소개 좀 해주세요. 이 말을 듣는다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약간의 부담으로 다가와요. 그쵸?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왜 그럴까요? 무언가 대가를 받고 내가 그거에 상응하는 뭔가를 해주려고 하는 내 마음에 스스로가 우러나와서 하면 좋은데 먼저 부탁을 받게 되면 약간의 부담이 오죠. 왜냐? 아, 내가 이거를 소개를 못 해주면 좀 그렇지 않을까? 약간의 그런 마음의 부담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분들의 부담감을 싹 없애주면서 또 우리가 편하게 호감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그 시간에 떡을 돌리면서 당연히 항상 웃고 다녀야 되겠죠. 그리고 무료 쿠폰을 준비하세요. 뭐 몇 프로 할인 이런 것도 아니에요. 무료 쿠폰. 왜냐? 우리는 상가가 있고 그 상가 사장님들 최소한, 어, 상가 백 개 정도는 아마 우리가 돌 거예요. 그죠? 최소 백 개 정도는 돌 텐데 그 정도 돌을 때 우리가 그분들한테 호감도 되고 좀 더 임팩트 있게 다가서는 방법은 무료 쿠폰을 준비해서 떡과 함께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말이 필요하죠. 우리의 말을 어떻게 해야 그분들이 부담을 덜고 우리를 좀 더 호감으로 보냐. 자, 인사하면서 아, 우리 어디 무슨 샵 오픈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좀 더 나간다면 놀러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자, 그거보다는 그분들이 정확하게 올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아니면은 누구를 소개해주게 만들거나. 그게 바로 무료 쿠폰이에요. 그래서 인사를 하면서 어떻게 말을 하냐. 아, 우리 상가 사장님들은 특별히 제가, 어, 떡은 오픈했으니까 인사차 돌리는 거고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예를 들면 뭐 내가 속눈썹 연장을 한다. 그러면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속눈썹 연장이 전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한테 특별히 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무료 쿠폰 특별히 드릴 테니까 시간 편할 때 한번 들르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받았기 때문에 받고서 내가 하지 않아도 무료 쿠폰이라 내 지인을 주거나 아니면은 우리 직원한테 주거나 아니면은 우리 손님들이 예를 들어서 어디를 어, 속눈썹 연장을 하고 싶다고 할 때 생각나서 단골이면 주게 되겠죠. 그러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소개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무료 쿠폰을 줬기 때문에 어때요? 그 사장님들로부터 굉장한 호감을 사게 되죠. 마음 씀씀이가 굉장히 여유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로만 한번 해드릴게요, 오세요 이거보다는 무료 쿠폰을 정확히 주는 게 좋은 게 마음의 부담을 덜 주는 거예요. 말로만 했는데 그분들이 그 말을 듣고 아무 때나 찾아올 것 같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명확한 증이 있어야 돼요. 그거가 있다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생각이 날 때, 아, 나 꼭 해야지 할 때 들고 올 수 있게 되고요. 내가 그거를 하고 싶지 않다, 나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 주변 지인이 그걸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줄 수가 있어요. 말로는 우리 사장님만 오라고 했으니까 아이고 그럼 얘한테는 공짜 못 해주겠는데 뭐 이런 마음의 부담이 생길 수도 있죠. 그리고 선물을 주면서 무료로 선물을 주니까 굉장히 선물 주는 사람이 좀 내 마음이 넉넉해 보이고 또 뭔가 위신이 서죠. 그리고 나 특별히 받은 거야 라고 인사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도 이제부터는 떡을 돌릴 때 전략적으로 하자. 약간 간식이 필요한 타임으로 가자. 그리고 또 어떻게? 그냥 말로써 우리 상가에 계신 사장님들한테 제가 특별히 해드릴게요 하는 것보다는 무료 쿠폰을 준비해서 드리는 거다. 그리고 그걸 들고 오시라고 하거나 못 오신다면 다른 분 드려도 괜찮아요. 이 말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데 굳이 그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무료 쿠폰을 줬기 때문에 그분이 못 오신다면 다른 분한테 당연히 양도를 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그 말을 굳이 하지 않아도. 그래서 굳이 할 필요도 없고요. 또 이런 일이 발생하죠. 떡을 신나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그 동네에 돌아다니는 분들이 어, 오픈떡이에요? 저도 좀 주세요 할 때 제가 목격한 것들이 많아요. 어떤 거냐? 어, 이거 제가 여기 상가 돌리려고 하는 거라서요. 부족해서 못 드리겠어요. 이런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 마음을 넉넉하게 쓰세요. 그런 분들이 어, 저 하나 필요, 두 개 필요해요. 이래도 다 드리는 거예요. 어, 그럼요. 얼마든지 드세요 하면서 그런 분들한테도 무료 쿠폰을 드리면 좋아요. 그럴 때 우리가 무료 쿠폰을 줄 때 나의 그 마음이 꼭 우리 샵에 왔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이 보이는 것보다는 제가 오픈할 때는 우리가 오픈할 때는 왜 우리가 거의 대부분 떡 돌리는 거는 그냥 상용화 돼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누구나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요. 우리의 기술력을 이제 말해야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이런 기술이 있어요. 제가 해드릴 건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상가 사장님들한테 제가 특별히 해드릴게요. 놀러 오세요 하면서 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자, 근데 특별히 우리 사장님만 해드릴게요는 안 돼요. 왜냐하면 보세요. 우리가 오픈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주변에 지금 상가 사장님들끼리 서로 친하신 분들도 있고 물론 아닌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사장님만 해드릴게요 해버린다면 친한 분들 다른 분 만났는데 또 똑같이 무료 쿠폰을 줬어요. 그러면 사장님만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 상가 사장님들에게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가 사장님들한테만 특별히 무료 서비스를 한다. 왜? 서로 정이 통하면서 친해지기 위한 발판으로서 인사를 하는 것처럼 보여야지 그걸로 인해서 내가 돈 벌려고 이렇게 무료를 돌리는 거야처럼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방법을 쓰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분들이 직접 오시기도 하고 못 오시면 진짜 말 그대로 다른 분들을 소개해서 쿠폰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 원장님들이 쿠폰을 줄 때도 주의점이 있어요. 절대 많이 주시면 안 돼요. 많이 주면 속이 보여. 뭐가 보일까요? 아, 소개해 주라는 거네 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꼭 두 장 정도만 주세요. 한 장은 너무 정이 없다. 그죠? 그러니까 꼭 두 장. 그런데 예를 들어 내가 그 식당이나 뭐 어디를 상가를 갔더니 일하시는 분이 세 분이야. 그러면은 그 인원수대로 어, 그럼요. 하나씩 챙겨드릴게요 하면서 드려야지. 그냥 그런 말 없이 아, 여기 세 분이구나 하고 나 혼자 생각하고 세 개를 딱 주는 거는 별로 크게 효과가 없어요. 무조건 인원수별로 준다는 그거를 확실하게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상가 사장님들에게만 내가 정, 정을 나누기 위해서 특별히 서비스를 오픈했으니까 해주는 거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들이 인원수를 보고 한 명이면 두 개 챙겨주면서 어, 우리 사장님 혼자 계시지만 그래도 편할 때 뭐 누구 선물로도 주면 참 좋지 않을까요? 하면서 드리기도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고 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거를 그렇게 하다 보면 주변 사장님들한테 우리는 이미 선의의 기분 좋은 서비스를 하는 호감상이 돼버립니다. 왜?
선물은 누구에게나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선물이 아니고 나의 정성스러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거니까 이걸 해드릴게요. 우리 상가 사장님들에게만 특별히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장님들이 서로 이런 얘기를 나눕니다. 야, 거기 원장 오픈했는데 야, 사람 심성이 참 좋더라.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제가 이 방법을 써서 그런 소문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또 그분들한테 호감도 많이 샀고 그분들이 쿠폰을 주니까 마음 편하게 가지고 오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소개도 해주고. 그런데 말로만 한다면 괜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냥 인사치레로 한 거 아닐까 하고 안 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확인증을 드리자. 그리고 떡을 돌릴 때 주변에 사람들을 만나도 뭐 몇 개를 더 달라 해도 절대 부족함 없이 다 드리면서 쿠폰도 드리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시면 우리 원장님들이 오픈을 했을 때 주변 사장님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본인들의 고객이 왔을 때 예를 들어 이 상가 근처에 뷰티샵이 같은 뷰티샵이 뭐 예를 들어 네일샵이 여러 개 있어요. 그렇다면 생각나는 건 우리 원장님네 뷰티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누구나 다 손님이 와서 여기 혹시 뷰티샵 괜찮은데 가볼 만한 데 있을까요? 하고 물어본다면 정이 더 가는 곳을 소개해 주겠죠. 우리 원장님들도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누가 어 여기 저기 미용실 어때요? 뭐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나는 네일만 하고 있는데 미용실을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나는 속눈썹 하고 있는데 옷가게를 물어본다거나 이럴 때 야, 옷가게가 여러 군데 있는데 우리 원장님들도 어디를 더 소개해주고 싶나요? 내가 좀 더 호감이 갔던 분을 소개해주고 싶잖아요. 다들 그게 인지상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들이 아, 그러면 내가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상가에서 내가 소문이 좋아야 그분들하고 친분도 쌓이고 그분들로 인해서 고객이 소개로 들어온다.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들이 온라인 마케팅, 꼭 온라인 마케팅만 마케팅이냐? 절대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이 정을 나누는 것도 굉장한 입소문 마케팅이며 전략적 마케팅이라는 걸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컨설팅 했던 우리 원장님들이 떡을 이렇게 돌리고 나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받고 그 상가에서 인기 워먼이 됐어요 원장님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했답니다. 자, 우리 원장님들도 내가 오픈을 했을 때 어떻게 하면 나를 더 자세히 알릴 수 있고 내가 호감으로 알려질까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연히 입소문으로 퍼져서 고객들이 나에게 오게끔 만드는 비법임을 기억하시고 꼭 한번 내가 오픈을 준비한다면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꼭 오픈 때가 아니라도 우리가 어, 연차 이벤트 할 때도 있죠. 그럴 때도 그런 방법을 쓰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입소문 마케팅 그리고 오픈했을 때 나를 호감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떡 돌린데도 우리가 비밀이 있다는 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원장님들 다음에 또 만나요.